와우. 자, 오늘, 오늘 이 자리를 위해서 오늘 아침에 이발을 하셨다고요? 예. <laughs> 네. 지금 이 자리에 계시는 모든 분들이 처음 만나는 헤어스타일. 네, 정면, 정면 봐주시고요. 네, 이번 에스에스 패션의 선두주자. 오른쪽, 정면 아래쪽. 네, 그리고 정면 왼쪽. 정면 왼쪽은 말이 안 되네요. 왼쪽. 예. <laughs> 그리고 정면을 보시고 포즈를 좀 바꿔볼까요? 네. 이번에 뭐 정말 혓바닥 헐크로 돌아왔는데요. 거짓 없는 송기백. 아, 좋습니다. 정면 아래. 그 상태로 왼쪽. 그 상태로 오른쪽. 네. 요즘 그 여러 가지 패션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고경표 씨. 예, 페피. 페피다운 모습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 자, 갑니다. 어, 좋아요. <laughs> 정면. 네. 어, 포토 기자님들도 적잖이 놀라셨는데요. 예. 오른쪽. 예. 이건 예상 못하셨죠? 예. 아, 좋습니다. 고경표 씨, 잠시 후에 또 모실게요. 아, 역시, 역시 실망시키지 않는 고경표 씨였고요. 자, 이- 와우. 우리 한나 씨가 그동안 다양한 정극에서 멋진 모습을 보여주셨는데 이번에 코믹으로 돌아왔어요. 엄청납니다. 왼쪽부터. 네, 아, 너무 사랑. 네. 네. <laughs> 오른쪽. 자, 강한, 강한나 씨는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중에 개 같은 작가직을 무려 십이 년간 버텨온 온우주 역할을 맡았습니다. 네, 정면 아래. 자, 왼쪽 다시 한번 만나볼까요? 네. 어, 쉿, 비밀은 없어 포즈죠. 정면. 그 상태로 오른쪽. 와우. 혹시, 예, 혹시 자율 포즈 있나요? 마지막으로? 이거 안 하면 너무 후회하겠다. 자, 하나, 둘, 셋. 아, 모, 예, 모두, 모든 시청자 들어와. 수목은 내 거야. 네, 감사합니다. 예, 잠시 후에 모실게요.
네. 다음은 국민, 와우. 아, 주종혁 씨 반갑습니다. 네. 왼쪽부터 정면, 그리고 오른쪽. 자, 정면 아래 주종혁 씨 왼쪽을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. 자, 이번에 국민 트로트 가수 그리고 모든 어머님들이 사위 삼고 싶은 사위 일 순위죠. 자, 포즈 한번 갈까요? 내가 영수, 아, 그렇죠? 내가 임영웅이다. 내가 장민호다. 아, 좋은데요? 어머님의 사랑 내 거예요. 네, 아래쪽 봐주시고요. 그리고 왼쪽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. 자, 오른쪽. 자, 종혁 씨 포즈 한번 바꿔서 마지막으로. 자, 비밀은 없어. 왼쪽. 그 상태로 오른쪽. 아, 완벽합니다. 잠시 후에 모실게요. 예, 아. 아, 이것이 포토타임이다. 왼쪽부터. 오늘 의상부터 완벽한, 예, 컬러를 맞춘 세 분입니다. 정면. 네, 중앙 봐주시고요. 오른쪽. 정면 아래. 자, 세 분. 세 분, 어, 지금 한나 씨가 하트 갔나요? 하트 먼저 갈까요? 왼쪽. 그 상태로 오른쪽. 자, 비밀은 없어. 포즈 한번 가볼까요? 예. 음. 정면. 왼쪽. 오른쪽. 자, 세 분은 삼각관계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자, 삼각관계. 예. 어, 준비했어요. <laughs> 정면, 왼쪽, 오른쪽. 아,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연출을 맡은 장지영 감독님 모실까요? 네, 박수를 받으며. 감독님 반갑습니다. 네, 중앙에서. 자, 왼쪽부터 봐주시죠. 비밀은 없어요. 주역들입니다.
왼쪽 좀 봐주세요. 왼쪽.
왼쪽 끝까지. 정면. 네.
자, 중앙, 왼쪽, 그리고 오른쪽. 자, 비밀 없어 이제 마지막 자율 포즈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율 포즈예요. 하나, 둘, 셋. <laughs> 네. 화이팅 외칠까요? 비밀은 없어. 화이팅! 네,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 분 수고하셨고요. 잠깐 내려가서 대기를 해주시고 저희 무대 세팅하고 바로 공동 인터뷰 진행하겠습니다.